<laughs>
There's money to be made in these hills.
자, 게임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다들 유하. <laughs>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들, 이 영상 찍기 전에 저 편집해주던 사람이 그만뒀어요. 좀 하기 싫었나봐. <laughs> 갑자기 그만둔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나 자신의 실력을 공짜로 표현하고 싶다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쪽지 주세요. 제 편집자로, 예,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요즘 애들이 말이야, 근성이 없어, 근성이. 새끼들 아주 그냥. 아이씨, 가자. <laughs> 근성이 없어, 애들. 아주. 빰빰빰빠밤 빠밤 빰빰빰빰빰빠밤. 달려! 오! Oh yes! Oh yes! 깔끔하구만. 트레모로 한번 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트레모로 놀 거니까 오늘 좀 힐링 여행 좀 떠날게요, 여러분들. 우와! 우와, 우와, 운전한다. 우와! 아저씨! 이거 한번 싸워도 돼요, 아저씨?
Let's have some fun!
아하. GTA4는 그러지 않았는데. GTA4는 뒤에서 불이 났다고, 얘들아. GTA4는 불이 났었다고. 야, 편집자 월급 찾는 애들은 그냥 조용히 나가주세요. 예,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내가 구두쇠가 아니야. 어? 돈이 없는 것 뿐이야, 이씨. 구두쇠가 아니라고. 아, 넌 여기 사냐? <laughs> 어? 야, 여기 사냐고. 얼굴 좀 보자.
You're giving out bad vibes.
어? 아, 푸코니 형. 아, 여기 사셨어요? 예? 머리는 언제 또 그렇게 미신 거요? 야, 이 새끼 이거 아주 그냥, 어? 푸코니 형, 여기서 뭐하고 살았어? 일단 안경 벗어봐. 그 마음에 안 드니까 안경.
I'm gonna beat the shit out of you.
<laughs> 아, 미안해.
You disgust me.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푸코니 형 미안해. 아, 미안해, 푸코니 형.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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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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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핫!
You sick fuck. I'm gonna kill you.
<laughs> 멍청한 새끼. 어? 멍청한 새끼야 저거 아주. 야, 이거 허수아비 뭔데 이거.
Hey, bitch. What's your problem?
와, 이거 뭐야 이거 가슴.
I'm gonna snap your fucking neck.
어? 어? 뭐야, 쌍둥이야 푸코니 형? <laughs>
You make me sick.
아, 잠깐. 푸코니 한 번.
I'll kick your fucking
푸코니 형. 아, 너무하시네. 그거 참, 그거 다들.
Fucking bedwetter.
어? 내가 진짜 그냥 구경 왔는데 이거 너무들 하시네.
Okay, sugar.
너무들 하셔. 넌 왜 때려 너는? 넌 새끼야 뭐야 너는? 어? 새끼가 이거 씨. 너는 내가 가져간다. 와, 이거 뭐야? 바베큐 그릴이야? 제 시골 살면 이런 거 하나 만들어놔야 돼. 바베큐 그릴 이런 거. 후, 따뜻해. 아. 가자. 아, 이런 여러분들 흉물스러운 이런 거는 좀 차단 좀 할게요. 이거 이 새끼들 이거 어? 허수아비에다 먼지거리 하는 거야 이거. 자, 타라. 아, 따셔. 아, 이러면 안 돌아가네. 가자, 가자. 뭐라고? 뭐가 채팅이 안 돼요? 어? 채팅 잘 되고 있고. 여러분, 오늘은 뭐 서버 렉 같은 거 없으시죠? 어, 다행이다. 야, 근데 이거 오픈카냐? 이거 뭐 그거 없어? 어, 뭐야, 왜 G키 누르니까 왜 내리냐? 이거 아닌가 보네. 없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야, 어? 야, 저 경찰 아니야? 오, 우리 경찰분들 고생하시니까. <laughs> 산으로 보내드렸어요. 바다 너무 질릴 것 같으셔가지고. 아, 질리시면 다시 보내드릴게요.
<laughs> 자, 원상복귀 여러분들. 아주 간단하죠? 어? 사람 있냐? 사람 없네. 가자. 가자, 가자. <clears throat> 지붕은 부품 튜닝으로 있다고? 아, 그래? 튜닝 한번 하러 갈까? 튜닝 한번 하러 가자. 튜닝 한번 하러 가자. 튜닝 좀 한번 하러 갈게요, 여러분들.
Mmm, smells like coyote guts.
여기 동물들 오시면 안 돼요. 가세요, 가세요. 동물들 있으면 안 돼요. 열고 다니는 게 이쁘다고. 아니야, 아니야. 다른 거 한번 보고. 다른 거 한번 볼게요. 어디 가야 되냐? 오케이. 가자. 자, 오신 분들 여러분들 팔로우 한 번씩만 꼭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팔로우 한 번씩만 부탁 좀 드릴게요. 네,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 좋다. 여기서는, 야, 뜻밖의 도너시 형을 한번 보러 가야겠는데, 오랜만에. 도너시 형 요새 뭐 잘 지내고 있나? 요새 안 본지 꽤 됐어. 진짜로. 보러 갈게요. 가자, 가자, 가자. 오랜만에 도너시 형 한번 봐야겠다. 뚜루뚜뚜뚜뚜뚜. 어제나 우리 도너시 형은 처먹고 있구만. 도너시 형, 이제 세상 밖으로 갈 때가 됐어. 어? 도너시 형! 세상 밖으로 갈 때가 됐어, 이제 도너시 형. 아! 아, 벽에다가 꼬매버렸네. 와씨. <laughs> 아, 벽에다 꼬매버렸다. 아이씨. 어쩔 수가 없네. 좋아. 아!
Oh, man!
<laughs> 아, 대가리 깨졌어! <laughs> 야, 이거 뭐냐? 와, 씨. 와, 대가리 미쳤다. 어우, 야, 아프겠다, 진짜. <laughs> <laughs> 새끼들. 아, 아니야. 아, 어디 갔어, 이 새끼? 아씨. 야, 너 일로 와봐. 나와, 이제. 사람 어디 갔어? 사람 어디 갔어? 아이씨. 야! 너 내려봐. 내려봐. 아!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여기 있다. 자, 일단 얘를, 아니, 얘를 얘 좀 치울게요. 잠깐만. 일어나. 일어나. 와, 여기 사람들 왜 이렇게 체력이 약해? 아이씨. 뭐야? 안되겠다. 됐어. 자, 이 근육에도 여러분들 전기가 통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전기가 통할 것인가? 전기 안 통하나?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허! 허! 여기가 좀 더러워진 것 같으니까 좀 깨끗이 닦을게요, 여러분들. 그래, 그래. 자, 야, 좀 촘촘히 닦아야 돼. 촘촘히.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됐다. 됐어, 가자. <laughs> 뭐야? 너 왜 살아있어? 어? 너 뭐야? 그래, 넌 오늘 내 하루 보디가드 알겠나? 그래, 가자. 오늘 하루 보디가드를 좀 써야겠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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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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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 야, 저렇게 강인한 애가 전기 한 방 맞았다고 저렇게 죽지 않아요, 여러분들. 어?
뚜뚜뚜뚜뚜뚜뚜뚜. 자, 드디어 왔습니다. 드디어 왔습니다. 자, 그럼 수리 좀, 좀 튜닝 좀 할게요.
What's wrong with her now? You got some beef with the Ballas or something?
내구도나 브레이크나 도색을 일단 난 좀 특별한 거를 추구하기 때문에 나는 파랑으로 간다. 아니다. 원래 여러분들 모든 색깔은 검은색 아니면 흰색이 제일 이뻐. 그걸로 가자. 오, 이거야, 이거야. 어? 지붕 봐봐. 야, 이게 훨씬 이쁘네. 썬루프 있는 거. 야, 지렸다.
Oh, I hit warp speed now.
와우. 야, 썬루프 있는 게 더 이쁘네. 그지?
Send me that pic you took yesterday.
클래스 있어, 클래스 있어. 응, 클래스 있다고. 우리 자기, 우리 오늘 어떻게 옆에 모텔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볼까?
Fucking hell!
뭐야?
Shit! Rob's hit!
갑자기 왜 싸? 야, 뭐야? 갑자기 왜 싸워? 아, 왜 싸우는 거야, 갑자기? 야! 자기야! 자기야, 구해줘! 자기야! 자기야, 구해줘! 아, 우리 자기 너무 멋있다. 자기야, 저기 더 있을지 몰라. 어? <laughs> 아니, 갑자기 왜 싸우는 거야? 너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와. 뭐야, 씨. 아, 깜짝이야. 아이씨, 놀래라, 이 새끼, 이거, 씨. 아, 자기 섹시한데? 화장실에 들어가 있어. 들어가. 눈 그렇게 크게 뜨지 마. 어? 필사적으로 이 새끼. 새끼가 이게, 차, 하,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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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차, 하, 차, 차, 하.
Oh, by the way, that's entirely your fault.
나의 엄청난 기술에 이 새끼 정신을 못 차리는구만. 어? 새끼. <laughs> 가자. <laughs> 가자.
Fuck you, Big J.
새끼. 정신을 못 차리네. 정신을 못 차려. 자, 갑시다, 여러분들. 아, 차가 이거, 아, 저거 맞아가지고, 씨. 저거 맞아가지고 개빡치게 저거, 씨. 천천히, 천천히 뒤로 빼, 천천히. 자, 뭐, 긁히는 거 없이, 긁히는 거 없이. 저 소중하게 다뤄야 된다. 소중하게 다뤄야 돼요. 소중하게, 그렇지. 자, 가자. 어? 어? 여기서 누가 닭을 키우나? 잠깐만, 잠깐만, 여기 좀 들키고 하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밑에 닭을 키운다, 이거. 아. 저기요. 저기 혹시 주인 없나요? 저 소리 뭐야? 와, 여기서 닭 키우고 있나? 야! 치킨런이다! <laughs> 애들아, 애들아, 잘 살아! 와, 치킨런 해버렸네. 어? 어. 요즘 애들은 애들아, 치킨런이라는 애니메이션 모르겠지? 요즘 애들은? 아, 중간에 광고 뜨는 거 제가 튼 거예요, 여러분들. 나도 먹고 살아야지. 어? 제가 광고 튼 거예요. 이해 좀 해주세요, 여러분들. 저도 먹고 살아야죠. <laughs> 가자, 가자. 아니, 뭐요? 제가 광고 튼다는데 뭐요? 지금 시청자 많을 때 좀 광고 단가 좀 빨아 먹어야지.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스프라이트 한 잔 먹어야겠다. 아, 너무 많이 트는 것도 안 좋아. 가끔씩 트는 거야, 가끔씩. 뭐야, 원래 얘가 트름도 했었나? 얘들아, 자기가 준비됐지? 자, 들어가자.
I will not stand for this!
Come on, empty the register now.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이 새끼야! 가만히 있으라고!
No! Screw you!
아,
I'm not giving you my money!
뻐큐를 지금.
Stupid American!
뭐야!
Party time!
<laughs> 뭐야, 이 새끼. 야! 이 새끼 샷건이 어딨어? 아니. 와, 나 샷건 깜짝 놀랐네?
일단 돈 가져가. 그래, 그래. 깜짝이야, 씨. 나와, 이 새끼야. 자기야, 도와줘! 자기야! 자기야. 자기야! 자기야, 밖에도 있어, 자기야! 자기야, 도와줘! 역시 우리 자기야. 별거 아니었네. 가자. 잠깐만. 얘 좀 얼굴이. 가자. 야, 내 보디가드 제대로 한다. 어? <laughs> 내 보디가드 제대로 해. 가자, 가자, 가자. 야, 오늘 날씨 너무 좋다. 그지? 야, 이런 날 어디 좀 놀러 좀 가야 되는데. 햇볕이 너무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디 한번 놀러 좀 갑시다. 이렇게 도시로 가기엔 좀 너무 아쉬우니까 좀 어디 좀 자연을 벗삼아서 여러분들 한번 가봅시다. 여러분들 해변 가자고. 바다. 그러면은 솔직히 여기 바다는 너무 많이 갔어. 여기 바다 좀 여기 위쪽 바다를 한번 여기 정도 바다를 한번 가보자. 우리가 많이 가봤으니까 또 다르지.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후후. 아, 좋아. 드라이브 아주 개멋있어요, 여러분들. 나는 모범 시민이기 때문에 전 깜빡이도 있다고요. 예, 좀 실례할게요. 촉! 깜빡이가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안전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그 모르겠어요. 배그는 모르겠어. 얘들아, 10월달에서 가장 중요한 날이 뭔 줄 알아? 바로 내 생일이야. 10월 27일입니다, 여러분들. <laughs> 많은 <laughs> 잠깐만.
자, 여기서 한번 날 수 있을지. 자, 과연! 자, 과연! 오! 야, 이거 간단 말이야? 야.
I'm patient, but shit. That's crazy.
자, 과연! <laughs> 아, 저 정도면 떨어질 법한데? 저 정도면 어우씨. 야, 떨어질 법한데. 근데 생일날 솔직히 여러분들 뭐 특별한 거 없고요. 그냥 짜장면 먹방이나 하게. <laughs> 짜장면 먹방이나 그냥 슬쩍 슬쩍 하려고. 생일이 뭐 대수입니까 여러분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예? <laughs> 가자. 아이씨, 무슨 미역국이야, 이씨. 상남자 그런 거 안 먹어. 뭐야 이 새끼. 아! 저 미친놈을 만나 저거 씨. 케이크는 사치야. 먹지 않을 거야 케이크. 케이크는 먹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
Bullshit!
아, 왜 쏘는 건데? 어? 아니 왜 쏘는? 자기야 도와줘!
Bitch, now die!
새끼들 이거 씨. 아, 얘랑 지나다니는 뭐가 있나봐 이 새끼. 야, 너 뭐야? 아, 이 새끼 안되겠다. 같이 다니면 안되겠다 이 새끼.
Screw you!
저, 데리고 가세요. 잘 좀 키워주시고요. 몸뚱이 좋으니까 샌드백으로 이용해주세요.
Look at that.
아, 잠깐만. 이건 경찰 오토바이 아니야? 아니구나. <laughs> 아, 쟤랑 있으니까 뭐가 문제가 있나봐. 아씨, 나는 좀 조용하게 하고 싶었는데. 짜증나네. 와우! 안에 뭐냐? 개멋있다. 뭐였는데 이거?
따라다단 딴 따라다라다 따라다라다. 드디어 여러분들 바다에 왔습니다. 바다에 왔다고요. 자, 거기와는 다른 또 다른 바다. 여기다가 차를 주차해야 되는구나. 가자. 계기판 모드가 두 개야. 그래서 그런 거예요. 어? <laughs> 바닷가에 비행기 하나 날려보았어요. 야, 일로 와봐. <laughs> 넌 곧 갈기갈기 찢게 될 거야. 어? 아! 아, 뭔데? 아니. 아, 씨. 말 걸지 마, 말 걸지 마. 말 걸지 마. 빡치니까 지금. 아이씨, 뭔데? 좀 어이가 없는 부분입니다, 여러분들. 어? 아씨. 좋았는데. 휴양지 잘 갔다 왔구만, 씨. 아!
사나이 물결표 물결표 눈물 오미음우.
<laughs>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